네, 안녕하세요. 16학번 드럼 전공하고 있는 김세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학교 내에 같이 들어온 친구들하고 밴드 활동하고 있는데 지금 작년에 앨범도 나왔고 저희 밴드 이름은 슈퍼셀이고 끝까지 날아라는 지금 곡 발매되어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연 계획은 지금 계속 연습하면서 공연 준비하고 있고 아직 날짜는 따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제가 좀 드럼 실력 좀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배우고 싶어서 학교 같은 데 찾아보다가 한국예술원 되게 교수님들도 괜찮으신 것 같고 친절하고 그렇다는 소문 많이 들어서 오게 됐습니다. 교수님들도 일단 진짜 생각보다 더 친절하게 진짜 이해도 쉽고 잘할 수 있게 많이 잘 알려주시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처음에 올 때 연습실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연습실도 24시간 개방해주시고 네, 연습하기도 진짜 좋고 실력 늘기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계속 제 실력 늘리면서 밴드 활동하면서 그렇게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할 것입니다.